자, x의 제곱 플러스 칠 에이 빼기 삼 엑스 플러스 팔십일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야. 완전 제곱식. 가만히 보니까 완전 제곱식이야. 선생님 어떻게 알고 있어? 엑스엑스 위식 아래식이 똑같아야 완전 제곱식이 된다 그랬지? 그지? 그럼 곱해서 팔십일 되는 것은 플러스 구도 있고. 그죠? 맞습니까? 그러면 요거 요거 해주면 얼마가 나와야 돼요? 칠 에이 빼기 삼이 십팔이 될 수도 있고, 자, 뭐가 될 수도 있어? 마이너스 구가 될 수도 있는 거야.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곱하기 마이너스 구도 십팔 나오잖아. 팔십일 나오잖아. 그러니까 칠 에이 빼기 삼이 마이너스 십팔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중간항은 완전 제곱식이 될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의 값을 다, 가, 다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칠 에이는 이십일이니까 A는 삼이 될 수도 있고, 칠 에이는 어, 마이너스 십오니까 아이고? A는 마이너스 칠분의 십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판별식 D가 영이 되는 걸로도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또 넘겨. 자, 두 이차식의 공통인수가 주어질 때 미지수의 값 구하기. 자, 공통인수가 x 빼기 이라는 얘기야. 그지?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알고 있어요? 공통인수가 x 빼기 이래요. 그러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가 자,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오 엑스 플러스 b가 공통인수가 x 빼기 이라는 얘기는 요것도 x 빼기 이로 나눠 떨어지고 요것도 x 빼기 이로 나눠 떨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셨죠? 자, 이렇게 알려주잖아. 그제? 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x니까 x가 나오고 플러스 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튀어나와야 되는 거야. 양변으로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a는 얼마가 될 것이다? 삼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 여기는 삼 엑스가 되겠고요. 요건 마이너스 육 엑스잖아. 그럼 플러스 일이 돼야 되니까 이게 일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지? 크로스로 곱해줬을 때 x의 계수가 나온 거 맞잖아. 그지? 곱해주면 b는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이해됐어, 안 됐어? 이해되셨죠? 자, 그렇게 푸시고요. 최고로 쉽게 가르쳐주는 거야, 선생님이 지금. 알겠냐? 어. 여기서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동그라미 치고, 이쪽에서 보니까, 이쪽에서 보니까 뭐가 나오냐면, 항이 네 개가 있죠? 항이 네 개가 있는 거야. 항이 네 개가 있으면 두 개씩 묶어주라 그랬어. 어. 조금 하다가 좀 쉬었다 할게. 어. 요것만 하고. 자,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두 개씩 묶어줘. 상수항이 같은 거 두 개씩, 상수항의 합이 같은 거 두 개씩. 저거 상수항의 합이 같은. 자, 요 x하고 x 플러스 삼하고 상수항의 합은 삼이고요. x 더하기 일하고 x 더하기 이하고도 상수항의 삼이죠. 두 개씩 이렇게 묶어줘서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핵심이. 이렇게 계산을 하면 뭐 나오냐? 자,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가 나오는 게 확실하고요. 요 x의 제곱 플러스 얼마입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나오는 게 확실하죠. 자, 그래서 어, 얘로 이렇게 묶어버리니까 어, a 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k 이렇게. 자, 그런데 이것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 이 얘기예요. 그죠? 그 여기가 이니까 에이에이 일, 일 되는 게 확실하고, 자, 그래서 k의 값은 일인 게 확실하고요. 얘는 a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이니까 a 대신에 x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집어넣으면 삼 엑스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이 될 것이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결과물까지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정도면은 중학교 삼 학년한테는 좀 어려워요. 원래 중학교 삼 학년 이 차식만 나와야 되는데 엄밀히 따지면 이건 사 차식이에요. 그러니까 응용해서 낼 수는 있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어, 시험을 좀 어렵게 응용해서 낼 수 있어요.